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좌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 중에서 군사좌표, 군인들이 저희 GPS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저희 마젤란 때부터 마젤란 GPS, 마이 GPS, 그 다음에 여기 나바 F30 이런 모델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간단한 설정 방법, 그 다음에 좌표에 대해서 기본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좌표계라고 하면은 경위도 좌표계를 많이 사용을 해요. 경위도 좌표계라는 거는 지구가 둥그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잘라요. 적도를 기준으로 반을 뚝 자르고 남북으로 잘랐죠. 위로 90, 아래로 90 등분을 하고, 그 다음에 세로 방향은 영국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요. 칼로 자른다고 보시면 되고, 잘라서 동쪽으로 가면은 동쪽으로 180 조각, 저쪽으로 서쪽으로 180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동경, 이쪽으로는 동경이고 이쪽으로 가면 서경, 미국은 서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한국은 북위 38도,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38도 N 또는 127도 E 이렇게 표시해요. 그 E는 바로 이 동경을 얘기하고, 우리가 경도 N은 북쪽이니까 북위 이렇게 표시합니다. 이거는 수박 자르듯이 잘라가지고 그 각도를 기준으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은 동경 한 125도부터 130도 정도까지 그 위치해져 있고, 북위는 33도부터 한 38도 좀 넘고 39도 정도, 예, 그 38도 정도까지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각도로 표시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1도가 몇 메타입니까 물어보면은 모릅니다. <laughs> 왜냐면은 적도 부근 가보면 1도가 이렇게 수박을 잘라보면 아시잖아요. 수박을 손에 딱 들고 먹을 때 가운데는 넓고 양옆으로 가보면 좁아요. 이렇게 생긴 수박을 봤을 때. 그러니까 밑에는 넓으니까 1도가 이렇게 넓고 위에 북쪽으로 가면 갈수록 1도가 좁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통 21도를 25m에서 26m 정도, 1초가, 예, 그 정도예요. 1초가.
도분초에서요. 예, 그래서 그게 지역에 따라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거리가 중요한 그런 현장, 토목 현장이라든지 또는 군사좌표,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몇 킬로 이동을 할 건지, 포를 쏠 때 몇 메타, 어느 각도로 몇 메타 쏴야 되는데, 그 숫자가 10진법에, 우리는 10진법에 익숙했는데, 이 도분초는 60진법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아까 1도 자른 거를 다시 60등분을 또 잘라서 분으로 표시하고, 그걸 또 잘라서 초로 표시하고, 이렇게 도분초를 60진법으로 하다 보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나타난 게 이제 이런 그 메타 단위로 표시할 수 있는 존이 나타납니다. 그게 어떻게 만드냐면은 여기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여기 지구에다가 이런 식으로 종이 깔때기를, 투명한 종이 깔때기를 이렇게 세로로 씌웁니다. 이게 트랜스 메카토르 방식이 TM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종이를 씌운 다음에 빛을 비춰서 여기 육지 모양이 빛에 이렇게 종이에 투영이 되게 해요. 프로젝터처럼, 빔 프로젝터 쓰듯이 투영이 되게 한 다음에 그거를 쫙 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를 동그랗게 말렸다고 보시면 되죠. 말린 걸 폈다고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걸 종이를 이렇게 전 세계를 놓고 여기 6도 단위, 6, 6이 36, 지구가 둥그런데 그거를 6도 단위로 잘라요. 잘라서 1부터 60까지 숫자를 매기고 또 남북 방향도 이렇게 ABCD로 표시해서 자릅니다. 여기에 A부터 Z까지 자르는데 I와 H, 여기 보면 빠져있는 숫자 H 다음에 I가 빠져있죠. 그 다음에 O가 빠졌습니다. O, P, Q 할 때 예. I와 O를 빼고, 이건 숫자랑 1이란 숫자와 그 숫자 헷갈릴 수 있다면 불러줄 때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뺀 겁니다. 그렇게 빼서 존을 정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52S 존에 들어가 있습니다. 52S 존. 그거를 거기다 숫자를 매기는 게 UTM 좌표고요. 그냥 매기는 게 아니고 이 6도를 기준으로 가운데 점을 찾아서 어느 한 점을 기준으로 해서 숫자를 매겨줘야 되는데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어요. 이쪽에 하나를 기준해서 왼쪽으로 갈수록 1씩 빼고 1m당 1씩 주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1씩 커지는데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어떤 값을 주어집니다. UTM 좌표는 50만을 주어지고요. 북방구는 남반구는 50만과 남북 방향은 100km를 주어집니다. 여기는 동서 방향은 50만이니까 500km, 아, 50km가 된 50만, 예, 그렇죠. 예. 그렇게 50km, 100km를 값을 주어주고 그 값을 오른쪽으로 갈수록 1씩 늘어나고 위로 올라갈수록 1씩 늘어나는 방향으로 하고, 이거를 이제 UTM 좌표를 쓰다 보면 UTM 좌표는 조금 그 값이 크고 또 지역이 넓어요. 그래서 그거를 군사좌표에서는 한국은 52S zone에다가 D는 칼럼이죠. 아까 52S 그걸 또 나눠요. 100km 단위로. 52S zone이 이만한 케이스면은 6도 단위니까 굉장히 넓은 지역이잖아요. 그거를 100km 단위로 또 이렇게 가로 세로 자릅니다. 잘라서 거기에 알파벳 그 숫자를 쭉 매겨서 한국은 한국이 아니고 우리나라 제가 속해 있는 지역은 52SG, 여기 19TD는 다른 지역인데 52S CG, SCG가 이제 그렇게 나타나고, 여기 지금 화면을 보면은 52SCG 나타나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다섯 자리 숫자, 또 다섯 자리 숫자, 요거를 보통 연달아서 불러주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10자리가 쭉 이어서 불러줘요. 근데 알아서 다섯 자리씩 잘라가지고 앞에 거는 동서 방향이고 뒤에 건 남북 방향입니다. 그거를 이렇게 요게 동서 방향, 남북 방향 그 값을 이제 주어주면은 이렇게 찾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현재 내 위치고요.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내 좌표를 불러주고 이리로 이동해라, 나 찾아와라, 뭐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 그리고 그거 하기 전에 이게 숫자가 이렇게 다섯 자리, 다섯 자리, 10자리가 될 수도 있지만은 또 어떤 좌표는 8자리밖에 안 되는 데도 있어요. 그거를 이제 8계단, 10자리면 10계단 그렇게 하는데, 10짜리 여기 X 값이 5짜리, Y 값 5짜리일 때는 1m 오차를 가진 좌표고 8짜리일 때는 10m 오차입니다. 여기 하나 칸이 1m씩. 요게 요 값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올림 해버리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10계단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게 편하고요. 자, GPS가 다 이렇게 나오고 8계단을 써야 된다 그럴 때는 뒤에 값을 하나를 반올림을 해야 돼요. 5자 붙으면 이렇게 올려서 여기가 3이 되고 여기가 9가 되겠죠. 어차피 10m 오차니까 사실 떼버려도 관계는 없지만은, 자, 그때 이제 좌표를 나한테 불러줘서 찾아갈 때 어떻게 하냐면은, 참 그 전에 이 GPS가 저희가 군부대 납품을 할 때는 이렇게 다 군사좌표로 설정을 해서 납품을 하는데, 혹시 이제 민수용 민간 일반 GPS를 사서 좌표를 바꾸셔야 할 경우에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확인을 눌러서 데이터 필드 변경, 그 다음에 여기 주좌표계가 있고 그냥 좌표계가 있는데 반드시 주좌표계를 바꾸셔야 됩니다. 이거를 좌표에서 밑으로 쭉 내리면은 MGRS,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 요 모델의 F30 이 모델에서는 메뉴 눌러서 메인 메뉴 설정에 가서 단위에 여기 좌표 형식, 그죠? 여기서 MGRS로 바꾸시면 돼요. 정밀도는 1, 이게 10 이렇게 되는데 1로 하는 게 5계단, 10계단이고 이렇게 10으로 하면 8계단 좌표입니다. 그래서 10계단으로 하고 여기 타입은 MGRS2예요. 네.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좌표가 나타나죠. 그리고 두 GPS 좌표를 보면은 여기는 5, 5, 5, 6이고 585인데 여기는 585 똑같네요. 이게 어느 정도 똑같은 자리를 두 GPS로 동시에 재도 오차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일반 GPS는 오차가 3, 4m 내지 5m 정도 납니다. 왔다 갔다 해요. 가만히 있어도 왔다 갔다 합니다, 좌표가. 자, 그러면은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그 좌표를 불러줬을 때 어떻게 찾아가냐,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점을 눌러서 이 지점을 누르면은 내 현재 위치가 여기 기록이 돼요. 이거를 내 현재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상대방이 불러준 좌표로. 그래서 요게 1m 단위라고 그랬죠. 그러면 내가 100m 떨어진 곳을 찾아가겠다. 그럼 요 숫자 하나만 올려주면은 100m 떨어진 곳이 남북 방향으로 100m. 실제 100m는 아닙니다. 남북 방향으로만 100m 떨어진 거죠. 그 다음에 동서 방향으로 100m 만약에 간다 그러면 여기를 6으로 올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 누르면은 저장이 됐고, 데이터에 가서 지점에 들어가면은 P0009 가장 나중에 저장한 게 여기 141m가 되네. 예, 항법. 이쪽으로 1m, 100m, 이쪽으로 100m 그러면 대각선 방향으로는 루트 값이 있죠. 예, 141 그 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141m 떨어진 곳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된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저희 마이지피에스 660G나 이런 모델들은 나침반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회전을 해도 항상 그 방향을 지시를 합니다. 예. 근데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똑같이 좌표 기록하는 방법은 요 핀 눌러요. 핀을 눌러서 밑으로 내려서 요 좌표 값을 잠깐만요. 네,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숫자가 나오잖아요. 이거를 수정해서 엔터 누르고 여기 3 엔터 누르고, 예, 다시 4, 3, 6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은 P0008로 저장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찾아갈 때는 그 메뉴 눌러서 메뉴에 메인 메뉴 지점에 들어가요. 지점 목록이 나오는데 P0008 이렇게 해서 안내, 여기는 항법으로 이제 안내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방향이 여기 잘 보이지 않는데 노란 선으로 선이 쫙 가 있어요. 이걸 보고 찾아가거나 또는 나침반 예, 나침반에서 이렇게 각도가 보이는데 이거는 전자나침반이 없어서 이 모델은 움직여야 방향을 지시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가만히 있을 때는 이게 안 따라 움직이죠. 얘하고 다르게. 그래서 660G는 전자나침반이 있는 거고, 이게 전자나침반이 없는 모델은 이걸 들고 쭉 내가 걸어가면은 GPS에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걸어가는지를 보고 화살표를 바꿔줘요. 이걸 보고 찾아가시면 됩니다. 남은 거리를 보고. 네, 오늘은 제가 군사좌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다시 요약을 해드리면은, 군사좌표는 지구 전체를 위로는 60등, 이거 동서방향으로 60등분을 하고 남북 방향으로 이제 A부터 Z까지 I와 O를 뺀 그 값을 이제 잘라서 우리나라는 52S 지역에 들어가 있고, 이 52S 지역을 꽤 넓은 지역이라 다시 100km로 또 자릅니다. 가로 세로로 잘라서 CG 이런 값이 나오죠. 그래서 50S CG가 바로 어떤 한 존이 지역이 되는 거고, 쉽게 얘기하면 지도 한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요 좌표값이 10자리가 나오는데 <coughs> 10계단일 땐 10자리, 8계단일 땐 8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5자리가 동서방향, 뒤에 5자리는 남북방향. 네, 그렇고 GPS에 입력해서 찾아갈 때는 현재 좌표값, 지점의 좌표값 대신에 내가 원하는 좌표값을 넣어서 그걸 저장을 해요. 그러면 P010 이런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되겠죠. 그 다음에 데이터에 가서 지점 파일을 들어가서 P010을 P010을 항법 누르면은 이렇게 목적지를 안내를 해줍니다. 오늘은 군사좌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